샬롬, 2020년 12월 21일 큐티입니다. 영광의 면류관이 예비된 겸손과 순종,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개역개정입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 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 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우리말 성경입니다. 함께 장로가 된 사람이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며 또한 나타날 영광에 동참할 사람인 나는 여러분 가운데 장로로 있는 사람들에게 권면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떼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진해서 하십시오. 더러운 이익을 위해 하지 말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며 맡겨진 사람들에게 군림하는 자세로 하지 말고 오직 양떼의 모범이 되십시오. 그렇게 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여러분은 시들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받게 될 것입니다. 청년들이여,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복하십시오. 여러분 모두 서로를 향해 겸손으로 옷 입으십시오. 하나님께서 교만한 사람들을 대적하시고 겸손한 사람들에게는 은혜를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아래서 겸손하십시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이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근심을 주께 맡기십시오. 주께서 여러분을 돌보십니다. 메시지 성경입니다. 교회의 지도자 여러분께 특별히 말씀드립니다. 나는 지도자가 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알고 있습니다. 지도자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함으로써 다가오는 영광을 누리는 사람입니다. 내가 드릴 말씀은 이것입니다. 여러분은 목자의 근면함으로 하나님의 양떼를 보살피십시오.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는 마음으로 하십시오. 얼마나 이익을 얻게 될지 따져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하십시오. 위세를 부리듯 사람들에게 무엇을 시키는 것이 아니라 부드러운 자세로 모범을 보이십시오. 모든 목자 가운데 으뜸이신 하나님께서 오셔서 다스리실 때 그분은 여러분이 일을 제대로 한 것을 보시고 여러분을 아낌없이 칭찬하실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지도자를 따라야 합니다. 그러나 지도자와 따르는 사람 모두가 서로에게 겸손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교만한 사람은 물리치시지만 겸손한 사람은 기뻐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자신의 모습에 만족하고 거들먹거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강한 손이 여러분 위에 있으니 때가 되면 그분께서 여러분을 높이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세심하게 돌보고 계시니 아무것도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사십시오. 유대인 중에 그리스도인이 된 자들은 유대인이라는 이유로 다른 민족들에게 질시받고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동족에게 박해당하는 이중고를 겪어야만 했습니다. 성도들이 서로 돕지 않으면 혼자 그 어려움을 견뎌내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교회 지도자와 성도들이 서로를 잘 돌볼 것을 권면합니다. 우선 베드로는 지도자들에게 권면합니다. 초대교회에서 장로는 오늘날 목회자와 같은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베드로도 자신이 장로된 자라고 소개하며 그리스도의 고난과 나타날 영광을 언급합니다. 장로들도 지금은 고난을 당하지만 미래에 얻을 영광을 바라보며 인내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초대교회의 지도자들은 극심한 고난을 당하면서도 믿음을 지키고 교회를 섬기는 수고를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들에게는 섬김을 그만두거나 사역을 통해 이득을 취하려는 유혹이 늘 존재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억제가 아닌 자원함으로 이득을 추구하기보다는 기꺼이 양 무리들을 돌볼 것을 명합니다. 특히 권위를 주장하거나 가르치기보다 본을 보일 것을 권면합니다. 이렇게 섬기기 위해서는 예수님처럼 철저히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섬김의 리더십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스승으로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듯이 서로를 섬기라고 교훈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섬김의 리더십의 정점은 십자가를 지심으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왕이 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지도자와 모든 사람들, 모든 성도들은 예수님처럼 자신을 낮추고 성도들을 섬기며 모든 일에 솔선수범함으로 사역을 감당해야 합니다. 장로들에게 바른 지도자가 될 것을 권면한 베드로는 이제 젊은 사람들에게 장로들의 말에 순종할 것을 강조합니다. 베드로는 특히 겸손을 강조하면서 장로들에게 겸손히 순종해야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다고 가르칩니다. 박해의 위험을 늘 안고 있던 초대교회 공동체는 지도자의 말에 순종하며 하나가 되는 것이 더욱 중요했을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 모든 가르침 후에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돌보심을 의뢰하라고 권면한 이유도 당시 교회가 마주하고 있었던 여러 위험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힘들수록, 교회가 어려울수록 성도들에게는 더욱 겸손히 순종하며 리더십을 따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겸손히 행하며 서로에게 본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 안에서 서로 겸손히 섬기고 존중하고 순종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어떠한 어려움, 어떤 근심이 있든지 주님께 맡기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돌보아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우리가 함께 섬기며 함께 사랑으로 순종할 때에 믿음의 공동체는 더욱더 굳건해질 것을 믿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실 영광을 바라보며 오늘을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근심이 되는 일이 있겠지만 주님께 맡기며 주님의 돌보심을 믿고 오늘도 내일도 주님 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